저희 팀에도 뭐 애기 셋 난 친구까지 있었어요. 같은 여자로서 같은 또 직장인의 커리어를 쌓고 있는 사람으로 보기에 존경스럽다? 거의 이 수준으로 멀티태스킹을 하시는 분들을 제가 많이 봐서 많이 공감이 되는데 밸런스를 너무 잃어요. 번아웃 될 정도로. 나 자체가 잃었기 때문에 회사도 그거를 take advantage 할 수 있는 거예요. 많은 분들이 되게 조급해 하시는 게 커리어라는 단어를 쓰시면서 한 이, 삼 년, 오 년 안의 것들에 대한 것만 생각을 하세요. 절대로 아니에요. 한 오 년 일하다가 결혼하면 그만둘 거야, 이런 분들은 이거 들으시지도 않을 거고 그런 분들 대상은 아니잖아요. 커리어는 적어도 삼십 년이에요. 내 인생의 중심을 제대로 잡는 것. 커리어는 인생의 파트잖아요. 내가 가진 나의 가치관, 나의 비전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용해서 정말 내 커리어를 좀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볼 것인가. 행복하게 건강하게 오랫동안 갈 수 있어요. 워킹맘들이 너무나 가장 efficiency한 사람, 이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사람들이고요. 자랑스럽고 자신 있게 선택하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조금 마음 편하게 가지시고 조급하시면 안 내셔도 되고 자신감을 가지시고 또 두 개를 밸런스 있게 잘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